예진아, 엎드려 뻗쳐. <laughs> 벌 쓰는 거예요. 어, 체조야? 아, 까꿍 까꿍. 예솔아, 예솔이도 엎드려 뻗쳐. <laughs> 예솔이 여기서 엎드려 뻗쳐. 계속 하고 있을 거야? 아, 둘이. 어. 예진아, 엎드려 뻗쳐. 잘한다. 원산 폭격. 예솔아, 엎드려 뻗쳐. <laughs> 잘했다. 이제 일어나. 손, 손 올려. <laughs> 잘했어요. 박수 짝짝짝짝. 박수. <laughs> 잘했어요. 예솔아. 예솔이 물 마실 거예요? 어, 어, 그렇게. 아빠가 한 잔 따라줄게. 어. 됐다. 자, 예솔이 물 마셔. 안 흘리게 마셔, 안 흘리게. 오. 오, 오, 오. <gasps> 와, 안 흘리게 마시는 거야? 어. 아. 아. 어. 예솔이가 거기 나와요? 한 잔 또 마셔와. 응, 앉아가지고. 아, 원샷. 오. 어, 그렇게 마시는 거예요? 약짝짝짝짝. 예솔이 맘마 먹어봐. 응. 어, 혼자 떠서 먹어. 어우, 얌얌얌얌얌. 얌얌얌. 또 떠서 먹어. 또 떠. 여기 떠, 여기. 응, 떠서. 냠냠냠냠냠냠냠. 어, 예진이도 나오고 싶어요? 예진이?
알아.
예진이도 맘마 먹어봐. 맘마 먹어봐. 응. 숟가락으로 떠서. 오, 오고고고고. 암냠냠냠냠냠냠냠. 예솔이는 엄청 잘 먹네, 혼자. 예솔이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아, 사랑해요. 예진이 사랑해요. 사랑해요. <laughs> 더 먹어봐.
엄냠냠냠냠냠냠냠. 어, 잘한다. 짝짝짝. 아, 맘마. 어, 맘마 먹어봐. 맘마 먹는 거 보여줘봐. 어, 예솔이 맘마 먹는 거 보여. <gasps> 어휴, 잘 먹어. 우와, 한 번 더 먹어봐. 예진이도 밥을 퍼서 엄냠냠냠냠. 예진이도 어, 어, 밥 먹기 대회예요 지금. 밥 먹기 대회가 펼쳐졌어요. 여기는 난장판이죠. 또 먹어봐. 어, 예솔이가 퍼서 밥을 퍼 우선. 밥을 퍼서 엄냠냠. 찐이 뭐 먹어요? 찐이는 이번에? 아, 혼자 그렇게 먹어요? 찐이도 먹어봐. 아, 숟가락으로 퍼서 퍼서 예솔이 퍼서. 아, 두 손으로. 음, 냠냠냠냠. 예진이 음, 짝짝짝짝. 안 해요? 음, 잘 먹네.